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엑스맨TV의 블랙엑스입니다. 오늘은 저는 제 실력을 보여줄 겁니다. 바로 배틀그라운드에서 말이죠. 지난번에 화이트 엑스맨이 좀 많이, 좀 뭐랄까, 아닙니다. 아무튼 화이트 엑스맨이 없냐고요? 그 이유는 오늘은 제가 나왔기 때문에 화이트 엑스맨은 거기 강하기 때문에 결국 못 오게 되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이번엔 제 실력을 확실히 보여줄 테니 말입니다. 뭐야, 좋아, 얼마든지 상대해주마. 떨어지는 데가 있다면 그 떨어지는 데에 맞춰서 떨어지는 법. 이것이 나의 숙명이다. 숙명은 따라야 하는 법. 헛! 일단 저기로 내려가야겠어. 별지기 들어간다. 오, 카구팔 좋은데. 아, 근데 이거 배율이 없으면 무용지물인데. 아무리 그래도 석궁은 좀 그렇고 더 찾아야겠어. 일단 여긴 사람이 없어. 아, 윤스럽 좋은 사람들이 돌아다닌 것 같구만. 일단은 방심하면 안 되겠어. 좋았어. 뭐야, 자기장하고 너무 일단 대충 파밍 끝내고 바로 가야겠어. 안 그러면 일단 빨리 템부터 빨리 맞추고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야 했어. 아니면 자기장에 맞아서 결국 죽을 거야. 빨리빨리 움직여야 해. 빨리빨리 빨리빨리.
총소리? 그럼 그치 사람이 있단 얘긴데. 아니야, 이건 소리로 유인하는 거야. 최소한 일단 나서지 않는 게 가장 낫습니다. 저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속일 게 뻔하거든요. 일단 빨리빨리 템부터 모아야겠어. 벌써 88명이구만. 이거 손부터 써야겠어. 여긴 뭐야, 벌써 죽었어? 아니, 이 사람은 뭐 하자는 건가? 이렇게 일찍 죽으면 우린 뭐가 되는 건가? 뭐 일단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제가 갈 수 없죠. 저의 안전이 우선이다. 하하하하. 화이트 엑스맨이 없으면 내 뜻이 가장 좋습니다. 화이트 엑스맨이 없으면 제 뜻이 가장 좋은 겁니다. 하하하. 자, 오, 그렇다면 여기 뒤에서 사람 같은 거 있는지 확인해볼까? 사람들이 아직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낙사 데미지 받았네. 이런, 벌써 한 놈, 벌써 두 명 갔구만. 좋았어. 어쩔 수 없구만. 총소리가 들린 걸 보하면, 오, 근처에 미미하게 속도가 들립니다. 아, 이뚝이라도 있으면 그나마 좋은데. 일단 파밍 좀 더 해야겠어. 아직 77명. 이거 속도를 좀 내야겠어.
아, 배울이라던가 뭐 2렙이라도 있었으면 좋았는데 2렙 뚝이라도 3뚝이었으면 더 고맙고. 아직 사람들이 없으면 그것이야말로 다행이지. 일단 템 28이라면 일단 근처에 가게라도 가야겠어. 오, 일단 오, 왔어. 오, 소리가 일단 이런 큰일 났다.
Head toward this point. Marked a location.
오, 이거 살짝 무섭네. 억, 이런 집 안스러움. 내가 모이자고 했을 때 모였어야지. 너의 잘못이 크다. 시체 상자는 좀 뭐가 있을 수. 우악! 아, 안타깝게 패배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엑스맨이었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